나는 여기 있다. 한국에서. 한국 사람들은 어떠냐면 우리와 같은 무슬림을 외계인처럼 이상하게 생각하는 것이다. 서울에서 사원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편하게 기도할 수 있는 장소를 찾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내가 지지에 가는 이유는 뭘까? 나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거기 있는 거지.
한국 사람들한테는 두냐밖에 없는 듯한다. 다들 최고 되기 위해서 서로서로 경쟁을 한다. 나는 이 바쁜 생활 속에 살아있는데도 내 마음속에 뭔가 비어 있는 것 같다. 두냐보다 더 중요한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서 지지에 가기로 했다. 내 소원은 음, 알라님, 내가 선택한 길에 축복해 주십시오.
세상엔 사람들이 거의 다 가족이 있다. 항상 가족이 옆에 있다고 하던데 사실은 아니다. 우리 어디에 있는지 무슬림이면 다들 형제라고 한다. 모두 다 가족이다. 우쿠와 필라 아바단 아바다.